조용히 키를 두 개 내립니다. 아, 이게 내 노래, 내 음에 비해 조금 이 노래가 높기 때문에 이런 말 아무것도 하지 마시고 그냥 자연스럽게 키를 낮추세요. 네가 서 있을까봐. 내가 더 높다. <laughs> 순덕이들 hi hello 윤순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의 컨텐츠는 뭐냐면요, 남성분들 노래방을 좋아하시는 분들, 나 노래 좀 해 하신 분들, 아니면 썸녀가 생기시던지 이제 소개팅 자리에서 노래로 어필하시고 싶으신 분들을 위한 컨텐츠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노래 잘 부르셔도 본인과 맞지 않는 키를 부르거나 분위기가 맞지 않는 노래를 부르면 잘 부르시는 분도 못 불러 보여요. 지금부터 컨텐츠 시작합니다. 여자들이 좋아하는 노래는 어떤 노래일까? 따단! 시작할게요, 여러분. 제가 여고 출신이에요, 여러분. 주변에 여자들이 되게 많은데 여자 친구들한테 한번 물어봤어요. 어떤 노래를 들었을 때 뭐 물론 그 사람의 외모라든가 매력도 충분히 호감이 있었기 때문에 더 좋게 들렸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하지만 다 의견을 들었을 때 기본적인 베이스가 비슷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통계를 내려봤습니다, 여러분. 어느 정도는 신빙성 있는 바이브레이션을 막 기깔나게 꺾어야 내가 노래를 막 기교를 넣고 이렇게 불러야 더 잘 불러 보이겠지? 아니에요. 여러분들은 가수가 아니잖아요. 여러분은 여러분이에요. 난 나야. 원곡자 만약 박효신이야. 박효신 노래를 불러. 내가 똑같이 박효신처럼 부르는데 근데 그 정도로 잘 부를 수 없단 말이야. 우리는 일반인이기 때문에 차별점을 줘야 돼요. 그게 바이브레이션에서 오는 건데, 뭐 예를 들어 린 노래를 한다 보면 여자 노래로 할게요. 제발 그러지 마라 아직 사랑하는 날, 이렇게 부르잖아요. 그거를 제발 그러지 마라 아직 사랑하는 날, 그냥 덤덤하게 부르세요. 두 번째, 내가 고음을 잘해. 내가 고음을 잘한다고 해서 She's Gone 이런 걸 불렀어. 막 레이디 멋있죠? 너무 잘 불러. 근데 여자들 귀에는 시끄러워요. 그리고 충분히 감미로운 노래들 중에 고음이 충분히 사비에서 올라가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아시죠, 여러분? 그럴 때 살짝살짝 보여주는 게 더 매력 있어요. 기억하세요. 세 번째, 내 목소리와 어울리는 노래를 찾으셔야 돼요, 여러분. 이제 노래방 가셨을 때 여성분들이랑 같이 가게 되셨을 때, 야, 너 이 노래 네 목소리랑 되게 잘 어울려. 그 얘기를 들어보셨던 분들은 기억해 주셔야 돼요. 그 노래를. 그 노래를 기억했다가 소개팅을 하거나 썸녀가 생겼을 때 꼭 그 노래만 부르셔야 됩니다, 여러분. 네 번째, 본인을 과대평가하지 마세요. 저희가 아까부터 말씀드렸지만 우리는 가수가 아니에요. 그 정도로 노래 배우지도 않았고 타고나지도 않았어요. 근데 그 키를 따라한다? 도박입니다, 완전히. 그냥 덤덤하게 아무렇지도 않게 뻔뻔하게 조용히 키를 두 개 내립니다. 아, 이게 내 노래, 내 음에 비해 조금 이 노래가 높기 때문에 이런 말 아무것도 하지 마시고 그냥 자연스럽게 키를 낮추세요.
낮추고 부르세요. 아, 이 노래는 조금 저도 부르기 힘들어서요 라는 말을 만약에 가수 입에서 본인에서 말하셨다, 그 노래는 하지 마세요. 첫 번째, 여러분 이 노래 아실지 모르겠는데 멜로브리즈의 달리 되었더라면, 그 노래는 음이 되게 높은데 진정으로 키를 낮춰 부르시는 걸 추천할게요. 원키로 부르면 높으실 수도 있으니까.
달리 되었었더라면 생각해봤나요?
No battery.
엄청난 인연 거슬렀는지도 모르잖아요. 숨 조이는 어색함 대신 사랑한다는 말 100번 1000번 속삭였을 테죠.
자, 그리고 두 번째 노래. 이거는 여사친들이랑 저랑도 의견이 많이 이렇게 겹친 노래 중에 하나인데 규현의 광화문에서. 담백하게 부르는데 시원하게 고음이 뻗어 올라가잖아요. 근데 그런 고음에서 듣기 좋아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고음이 조금 버겁다라고 생각을 하면 키를 낮추면 충분히 잘 불러 보일 수 있고 기억에 하여튼 남는다니까요. 규현 노래.
오늘 바보처럼 그 자리에 서 있는 거야. 비가 내리면 흠뻑 젖으며 오지 않는 너를 기다려. 나는 행복했어. 그 손 잡고 걷던 기억에 또 뒤돌아봐 네가 서 있을까봐.
No battery.
어떻게 모르겠어요.
No battery.
난 행복해.
세 번째, 성시경 씨 노래. 성시경 씨 노래는 여사친들 40%가 다 한 번씩 나오더라고, 입에서 다. 듣기 되게 좋기 때문에. 그죠? 성시경 씨 노래 추천해드립니다. 약간 와, 집에서 노래 부르니까 너무 좋다. 이거 켜야 돼.
Power on.
널 그리는 널 부르는 내 하루는 애태워도 마주친 추억이 반가워.
아, 성시경 노래 어렵다. 네 번째가, 자, 이번 노래는 노래예요, 여러분. 노래인데 이 노래 좋아요.
추억이 내린다.
No battery.
가슴을 적신다. 피할 수도 없이 소나기처럼 흠뻑 내려와. 온통 가슴에 너로 가득 차.
다섯 번째, 나윤권 씨 노래. 나윤권 씨 노래도 참 덤덤하고 어떻게 보면 사비가 그렇게 막 휘황찬란하게 기교있이 가는 부분도 별로 없고 듣기 되게 좋은 노래 중에 하나예요. 잔잔하게 듣기 좋은 노래. 굉장히 유명한 노래인데 여자분들도 이 노래 되게 좋아해요. 그 나윤권 씨의 나였으면이라는 노래예요, 여러분. 근데 나윤권 씨 노래 어려워요. 미리 말씀드리지만.
나였으면 그대 사랑하는 사람 나였으면 수없이 많은 나를 나 기도해왔죠. 푸르른 나무처럼 말없이 빛난 별처럼 또 바라만 보고 있는 나를 그댄 알고 있나요?
이런 노래예요. 진짜 마지막 꿀팁 하나. 단체로 갔을 때 내가 매력 어필을 해야 되는 상황이야. 잘 불러 보일 수 있는 노래를 딱 두 곡만 부르고 부르지 마세요. 외모가 워낙 잘생기신 분들은 부르든 안 부르든 인기가 많겠지만 근데 노래에서 깰 수 있다니까요. 설명해드렸던 그 향수까지 뿌리고 가서 그 밀폐된 공간에서 그 좋은 향을 나면서 그런 담백한 노래를 부르고 분위기 잡는다면 얼마나 삼박자 딱 맞아요, 여러분. 그죠? 왜냐면 제가 댓글을 좀 이렇게 봤는데 여자친구 없다 그러고 막 이거 뿌려도 보여줄 사람이 없다 막 이런 말씀 하신 분들 굉장히 많은데 여러분 노력하면 다 됩니다. 진심은 통합니다. 네, 제가 지금까지 이제 소개해드린 5분의 가수 기억해주시고요. 저는 이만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 순덕이 바이바이. 노래방만 가면 하여튼 남성분들이 물어볼 거야. 제목을 입력하기 전에 무슨 노래 불러줄까? 고해 또는 다행이다. 이게 워낙 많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여자들도 하도 들으니까 질리는 거야.
나는 사랑에 미치고 그대 사랑에 지쳐서 좋은 추억도 이별 앞에 다 거짓말 같죠. 술에 취해도 못 참고 참을 수 없이 후회되면 돌아와요. 항상 난 여기 있을게요.